차트 강의로 들어가는데요. 제가 이제 첫우에 앵커님이 무료 방송에서 대박 많이 났다고 <laughs> 얘기를 하셨는데 실제로 대박이 많이 났어요. 제가 지금 4월 14일부터 그 실시간 무료 방송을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번 주도 진행을 했고 오늘도 진행했고 어제도 했어요. 근데 이번 주에 또 대박 났어요. 이번 주에 또 대박 났는데 1등급 대장주들의 파괴력이 제가 이제 4월 달에 이제 많이 얘기했던 이제 그 상지건설, 상지건설 이제 지금 차트 띄어 있죠. 이제 요거를 굉장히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산이 이제 형성이 됐죠. 우리가 이제 요거를 이제 쌍봉이라고 얘기해요. 쌍봉. 그래서 요때부터 제가 급락 시에 매매 타이밍을 잡아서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 실시간 라이브에서 이거를 세 번 재매수 해가지고 뭐 여기서 지금 따블이 났어요. 이거 따블이 났어요. 지금 이제 다 빠졌죠. 근데 이제 이거를 이제 왜 얘기하냐면 그 당시에 이제 이재명 관련 테마죠. 그러니까 정치 테마죠. 대장이잖아요. 대장이에요. 왜냐하면 10연속 상한가를 친 종목은 없어요. 이 종목밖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4월 달에 폭락할 때 굉장히 많이 이거를 집중적으로 실시간 라이브에서 얘기를 해서 초대박이 터졌습니다. 상한가 3방이나 나오고 그래서 고수익을 터뜨렸는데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이제 정치 테마주들 제가 이제 그때 그 당시에 실시간 라이브에서 이제 얘기를 했던 종목들은 이제는 대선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주의를 하셔야 돼요. 이제. 왜냐면 주의해야 돼요. 왜냐면 이제 주포들이 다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이제 시세를 내고 다 빠져나가기 때문에 지금 빠지는 거예요. 이거 지금 이재명 후보 지지도가 물론 조금 빠지긴 했는데 그렇게 많이 안 빠졌거든요. 근데도 계속 내려가잖아요. 이제 왜 일주일밖에 대선이 안 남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재명 뭐 후보라든지 김문수 후보 관련 이제 정치 인맥 테마주들은 이제 시세들이 거의 끝물이에요. 다만 이제 여기 자리가 이제 60일 자리 이제 한번 깨면 이제 아마 반등 파동 한번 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 무조건 빠져나와야 됩니다. 그걸 얘기해 드리려고 한 거고, 어쨌든 4월 달하고 5월 달에 이걸 가지고 굉장히 큰 재미를 봤어요. 8시 40분부터 제가 진행을 합니다. 8시 40분부터. 오늘도 했어요. <laughs> 오늘도 했는데 이번 주에 한 것들 제가 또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번 주에. 근데 요거는 제가 얘기했듯이 마켓 위너에서 여러 번 얘기했습니다. 여기서 여러 번 얘기했어요. 여기서뿐만 아니라 제가 신대가의 투자 비법에서 강의를 해드렸고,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이제 주의해야 될 구간이고 마지막 이제 설거지 파동이다. 그걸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띄워놓은 거고요.
그 외에 이제 형지글로벌도 예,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급락할 때, 예, 여기서 급락할 때 타이밍 잡아서 여기 상한가 나왔거든요. 고수익 터졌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한가 5방 나왔어요. 그러니까 1등급 대장주들이라는 거는 연속 상한가를 치고 이렇게 날아가는 종목들이 예, 몇 개가 나옵니다. 근데 많지가 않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등한시하지 마시고 이번에 경험들 하셨을 거예요. 이렇게 고점을 치고 나서 폭락하잖아요. 그럼 또 한 번 파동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강력한 종목들은 이 고점대까지, 그러니까 상지 같은 경우가 이제 최고 그 테마의 그 이재명 테마의 가장 강력한 종목이니까 고점대까지 올라가죠. 근데 이건 이제 고점대까지 못 올라갔어요. 그래도 여기서 타이밍을 잡았기 때문에 한 40%, 50% 고수익을 터뜨렸습니다. 근데 지금은 또 이제 반등 파동이 한 번 남았지만은 이것도 이제 빠져나와야 돼요. 네. 왜냐하면 이제 대선이 끝나면은 기대감이 사라지기 때문에. 예, 대선이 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그거 말씀드리려고 이것도 얘기는 하는 거고, 이것도 실시간 라이브에서 그 당시에 매매 포인트 잡아서 예, 상한가도 먹고 예, 고수익을 터뜨렸습니다. <laughs> 세 번을 재매수했어요. 세 번. 세 번 재매수해서. 그래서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 1등급 대장주다. 근데 이제 정치 테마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이제 정치 테마에서 이제 시세들을 이제 내고 나서 이제 빠져나가는 상황이에요. 빠져나가고 정책주로 이제 옮기는 거예요. 정책주로. 그래서 정책주들을 많이 봐야 돼요. 자, 그다음에 삼륭물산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재명 후보가 예, 탈플라스틱 얘기하면서 상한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방 나왔죠. 여기까지 하면 거의 6방이죠. 그래서 여기서 급락할 때 타이밍을 잡았어요. 그리고 다음날 장중에 상한가 나오고 하루 빼고 또 상한가 나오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매도를 쳤죠. 이것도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 예, 얘기했던 종목입니다. 여기서 타이밍 잡았어요. 여기서. 왜 잡았겠어요? 고점 치고 나서 폭락하면 1등급 대장주들은 제가 누차 얘기하지만 1등급 대장이에요. 이런 게 1등급 대장이에요. 이런 거는 그냥 끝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자리들 고점 치고 나서 이틀, 3일 폭락하잖아요. 거기서 타이밍만 잘 잡으면 단기간에 한 40에서 50% 정도 고수익을 터뜨릴 수 있단 말이에요. 40, 50%의 고수익을 터뜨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노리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예? 그런 타이밍을 노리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지금은 또 이제 고점을 어느 정도 쳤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재명 관련 테마주기 때문에 이제 시세가 거의 끝물이에요. 끝물이에요. 삼륭물산도. 단타는 나올 수는 있어요. 예, 단타는 요런 자리들에서 이제 단타는 나올 수 있는데 단기적으로만 보시고 예, 중기 스윙은 하지 마십시오. 예, 중기 스윙은 가급적 하지 마세요.
어쨌든 예, 지금 말씀드렸듯이 이재명 관련 테마주들 제가 예, 일부러 지금 차트를 띄워놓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안 지워지나? 아, 여기 지워졌네. 그래서 삼륭물산도 고수익을 예, 한번 터뜨렸고, 그다음 이제 4x4라고 있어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재명 대표가 예, 퓨리오사를 가면서 예, 퓨리오사를 이제 방문했잖아요. 그래서 퓨리오사 관련주로 이제 부각이 되면서 상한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예, 여섯 방 나왔죠. 보통 상한가가 다섯, 여섯 방 연속으로 나오는 종목은 몇 개 없어요. <laughs> 아까 얘기했듯이 상지건설, 뭐 형지글로벌, 예? 그다음 삼륭물산, 4x4. 그러니까 올해 들어서 아마 제가 쉬어보니까 한 5개, 6개? 한 5, 6개 정도밖에 없대요. 안 나왔어요. 그 외에는 상한가 2방짜리, 3방짜리들은 몇 개 더 있어요. 그러니까 연속 상한가가 나온다는 거는 굉장히 강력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연속 상한가를 친 종목은 굉장히 강한 종목이에요. 쉽게 말해서 주포들이 작정을 하고 띄우는 거잖아요. 요즘 같은 장에서 상한가 한 번 나오기도 쉽지 않아요. 상한가가 한 번 나오기도 쉽지 않은데 상한가를 3번, 4번, 5번을 연속으로 치는 종목이 과연 몇 개나 나오겠어요. 근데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등한시하지 마시고 고점이 나오면 또 이제 앞으로 이런 것들이 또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또 나오니까 고점 나오면 반드시 한번 노리세요. 너무 아쉬워요. <laughs> 왜냐면 이날 이제 실시간 라이브에서 얘기했거든요. 이날 이제 13%가 빠졌어요. 실시간 라이브에서 마이너스 13%가 빠졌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얘기를 했죠. 1등급 대장주니까 들어가도 됩니다. 그리고 다음 날도 아침에 이게 마이너스 8%인가요? 이게 또 마이너스 줬어요. 근데 마이너스 주다가 장중에 확 올리면서 상한가를 만들었어요. 이게. 그래서 상한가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단기간에 바로 들어가서 만약에 저점을 폭락했을 때 잡으면 몇 프로가 나냐면요. 50%가 넘게 난단 말이에요. 딱 이틀 만에 50%가 나잖아요. 이틀 만에. 이틀 만에. 아, 이런 매매, 좋은 매매가 있는데, 제가 그래서 1등급 대장주 매매를 여러분들 그 무료 방송에서 하는 이유가 강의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laughs> 저번에도 얘기했지 강의 안 해요. 강의 안 합니다. 예? 분석 안 합니다. 분석 안 합니다. 예. 예측 안 합니다.
그럼 뭐 하냐? 이렇게 1등급 대장주니까 장중에 마이너스 13% 내려갈 때 들어가십시오. 매수하십시오. 그거 하는 거예요. 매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매해서 돈 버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상한가 나와서 다음날 팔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단기간에 이틀 만에 50%가 터지잖아요. 그냥. 아, 이틀 만에 50% 먹기가 쉽습니까? 예? 이틀, 3일 만에 40%, 50% 먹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죠? 그거 하는 거예요. 그거. 그거를 지금 8시 40분부터 해서 제가 라이브 방송 8시 40분에 열거든요. 왜 8시 40분이었냐? 이때 동시호가, 호가가 보이잖아요. 동시호가가 이때 들어오잖아요. 이때. 8시 30분부터 보면은 이제 동시호가가 들어와서 8시 40분 보면 호가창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죠? 8시 40분부터 호가가 보인다고. 요때부터 이제 호가를 보고 있다가 오늘 빠지면은 이거 1등급 대장주니까 여기 오늘 빠질 때 들어갑시다. 그걸 하는 거예요. 그거를. 그래서 상한가 나오면 이제 상한가에 뭐 차익을 하든지 아니면 다음날 차익 하든지 그러는 거예요. 그거 이제 매매를 하는 거예요. 매매. 매매, 이제 저기 이제 레슨이라고 했는데 레슨 안 해. 레슨도 안 해요. 레슨도 안 합니다. 돈 벌어야지 언제 그거 강의하고 레슨합니까? 레슨이나 강의 안 합니다. 그냥 실전에서 실전 매매, 쉽게 말해서 매수하고 오늘 13% 마이너스 들어가고 상지건설 마이너스 20, 그때 마이너스 15% 이상에서 들어갔거든요. 상지건설. 그리고 나서 상한가 터지고 막 미친 듯이 날아갔거든요. 마이너스 그날 25% 더 내려갔거든요. 삼륭물산 마찬가지로 아까 그 폭락할 때 들어갔어요. 한 10몇 프로 폭락할 때 들어갔어요. 형지글로벌 아까 12% 폭락할 때 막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결국 며칠 지나 상한가 터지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타켓을 잡는 거예요. 그런 거를. 폭락할 때 들어가라. 오늘 매수 들어가자. 그런 걸 매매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슨, 강의, 분석, 예측 안 합니다. 1등급 대장주만 골라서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서 상한가 먹고 나오고 그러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번 주 오늘도 했어요. 오늘도 <laughs> 8시 40분부터 10시까지 해요. 10시까지. 예? 이때 이제 제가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 이데일리 TV를 여러분들 검색하시면 돼요. 예, 이데일리 TV, 예, 홈, 예, 포탈에서 검색하시면 돼요. 이데일리 TV 포탈에서 검색하시면 예, 보실 수 있습니다. 거기서 시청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최근에 따끈따끈한 거 이번 주, 예, 이번 주 뭐 했냐면, 자, PI 이거 이때도 했어요. 이때도, 예, 이때도 제가 방송에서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실시간 방송에서. 이때도 해서 여기 한 40% 터졌거든요. 그럼 이걸 왜 잡았어? 자, 등록하고 나서 상한가가 하나, 둘, 셋. 그리고 나서 이제 하루가 흔들리고 또 연속 급등했어요. 그러면 이건 연속 상한가 나왔죠. 자, 유리기판 대장이잖아요. 유리기판 대장이에요. 유리기판 대장 작년이 뭐예요? 작년은 태성이었어요. 태성. 작년 태성이었어요. PCB 업체. 근데 올해는 이게 아니야. 올해는 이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폭락할 때 들어가서 여기서 수익 냈어요. 근데 저번 주에 또 얘기했어요. <laughs> 또 얘기했어. 왜? 이 자리가 이렇게 보면 이 자리가 또 보이잖아요. 이렇게 저점이 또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번 주에 삼성이 2028년도에 유리기판 상용화 얘기하면서 쓰겠다 얘기했거든요. 대장이니까 어제 상한가 나왔잖아요. 오늘도 급등했죠. 그죠? 그래서 또 차익했어요. 오늘 차익하라 그랬어요. 물론 한 10,000원 이상까지는 남아있는데 뭐 고생이 났으니까 팔아야죠. 그죠? 이런 자리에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 또 얘기했어요. 이번 주에 얘기했어요. 예? 영상에 남아있습니다. 예? 유튜브에도 남아있고 다 찾아보시면. 그래서 또 대박이 터졌죠. 그럼 이것만 대박이 터졌냐? 또 있죠. 또 뭘 했냐? 그럼 또 보죠. 또 뭐가 있냐? <clears throat> 일주일 정도 됐는데 원일 T&I가 있어요. 원일 T&I. 자, 이건 이제 신규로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여기 이제 물량이 들어왔죠. 이거 급등하다 이제 폭락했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제가 이거를 이날 마이너스 11%에 들어가라고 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 얘기했습니다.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 예? 얘기하고 나서 11%. 그러니까 3만 원 깨지면서 조정에서 들어가라. 왜 했냐? 이 물량이 안 빠져나갔다. 예? 이게 첫날 아마 이거 더블이 넘게 났을 거예요. 첫날 공모가에서. 그리고 나서 다음날 상한가 났습니다. 예, 그래서 상한가에 차익 시켰어요. 예, 상한가 차익. 예, 다음날 제가 상한가 나올 때 마찬가지로 실시간 라이브에서 자, 차익하십시오 해서 차익 다 했어요. 차익 다 했어요. 자, 근데 이게 또 나오죠. 이번 주에도 조금 또 나올라 그래요. 그러니까 이 저점이 지금 또 살아있죠. 그러면 이제 아직 또 파동이 또 나오죠. 근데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응? 뭐 급등할 때 들어가면 물리죠. 근데 폭락할 때 들어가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폭락할 때 들어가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매매를 시키는 거야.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 자, 오늘 폭락했는데 들어가십시오. 예? 강의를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자, 이런 거에 1등급 대장주니까 오늘 폭락했는데 매수 들어가십시오. 그리고 상한가 나왔으니까 이제 차익하십시오. 예, 그걸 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예. 이건 이제 일주일 전에 했고, 자, 이번 주에 또 뭘 했냐? 자, 이번 주에 이걸 했잖아, 이거. <laughs> 한진칼. 한진칼. 자, 한진칼. 지금 호반그룹하고 예, 호반그룹하고 경영권 분쟁이 지금 들어왔어요. 경영권 분쟁이 M&A죠, M&A. 예? 그래서 지분 경쟁이 지금 붙었단 말이야. 호반하고. 근데 여기서 상한가가 한진칼이 연속 상한가 나왔어요. 그럼 최근이에요, 이건 최근. 그래서 저번 주 금요일 날 이것도 폭락은 아니지만 조정해서 들어가라. 조정해서 들어가라. 그래서 이번 주에 15%가 넘게 급등을 했는데, 15%가 넘게 급등했는데, 사실은 이제 뭐 어제 같은 경우에 차익을 얘기를 했어요. 그럼 한 15% 났죠. 저번 주 조정해서 들어갔으니까. 그런데 이거 말고 또 하나가 또 있어요. 이거보다 좀 더 센 거가 있으니까 이걸 들어가라고, 한진칼도 들어가라고 얘기했어요. 이게 이제 1등급 대장주니까. 한진칼 우선주가 있단 말이야. 한진칼 우선주. 이걸 들어가라고 했어요. 왜냐? 한진칼이 급등하면 우선주도 급등해요. 우선주도 같이 급등하는데 상한가가 이렇게 두 방, 세 방이 나오면서 여기서 고점 나왔어요. 그래서 금요일 날 이게 마이너스 많이 빠지진 않는데 마이너스 1%, 2% 빠질 때 매수를 하라 그랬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 얘기했습니다. 한진칼하고. 이거는 저번 주 금요일 날 얘기했는데 어제 28%가 급등하면서 어제 차익을 하라 그랬어요. 어제 차익 하십시오 하고 매매를 잡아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실시간 라이브 방송에서. 대박 터졌죠, 그럼. 뭐 이틀 만에 30% 넘게 대박이 터졌고 한진칼도 대박 터지고 저번 주에는 원일 T&I 급락해서 들어가서 상한가 터지고 지금 뭐 미친 듯이 수익 나고 있어요. 미친 듯이 수익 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친 듯이 수익 나는 거 보셨습니까? 지금 한 달 동안 진짜 상한가만 지금 9개가 터졌어요. 한 달 동안 상한가만 9개를 잡아냈고 합산 차익으로는 365%가 났습니다. 지금 합산 차익이. 이거를 실시간 라이브에서 8시 40분부터 10시까지 제가 매일 하는 거야. 매일. 월, 화, 수, 목, 금. 하루도 안 빼놓고 월, 화, 수, 목, 금 해요. 매일 합니다, 지금. 매일. 그러니까 들어오세요. 예? 여기 밑에 있잖아요. <laughs> 이데일리TV 예, 포털에서 검색하면 거기서 매일매일 제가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무료 라이브를 하니까 그거를 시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1등급 대장주가 이거니까 들어가라. 그러면 그래서 똑같이 매매하시면 돼요. 뭐 매매하기 싫으면 그냥 구경만 하셔도 되고 어떻게 터지나 보시라고요. 예, 다 터졌어요. 진짜 다 터졌습니다. <laughs> 대박 터졌죠. PI도 어제 상한가 나오고 미친 수익이 지금 터지고 있습니다. 미친 수익이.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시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제가 이제 히든 종목을 요즘 막 얘기를 하는데 히든 종목을 하나 오늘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원전 아까 얘기했죠? 원전에서 예, 히든 종목을, 요 종목을 제가 오늘 히든 종목으로 얘기하겠습니다. 한전기술. 한국전력이 지금 신고가 내고 <laughs> 날아가고 있습니다. 궁뎅이 무거운 한전 KPS, 한전산업, 그다음 뭐 사실 이제 뭐 아까 얘기했듯이 중성주에서 에너토크가 이제 상한가 터지고 막 그랬어요. 그 외에 중성주들 많은데 조금 무겁지만 한전기술은 아시다시피 한국전력 자회사예요. 한전 KPS, 한전산업, 한전기술. 그래서 이제 원자력 발전소를 종합적으로 설계를 합니다. 설계 감리를 해요. 그래서 신재생에너지 발전 플랜트 다 설계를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인 수혜주죠. 원전 만약에 우리나라가 EU 쪽이라든지 미국 쪽에 만약에 수출하면 이건 직접적인 수혜주예요. 직접적인. 그래서 트럼프가 이제 이번에 원전 얘기했잖아요. 행정서명하고. 그러면 시세들이 지금 사실 많이 터졌어요. 근데 한전기술은 많이 안 터졌습니다, 지금. 주가가 물론 49,500원에서 조금 올라왔지만, 자, 그러면 이번 주에 이런 거는 아니 담기 좋잖아요. 이거 뭐 변동성도 없어요. 그래서 매수는 62,000원에서 64,000원대 여기서 이제 잡으시면 되고요. 목표가는 8만 원 정도를 잡겠습니다. 목표가를 8만 원 정도 잡고 손절은 6만 원. 손절은 6만 원 깨면 손절하는 걸로. 예, 근데 뭐 그렇게 변동성 크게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한전기술을 히든 종목으로 오늘은 예, 얘기를 드리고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강의하고 히든 종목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예, 다음 시간에 또 <laughs> 뵙도록 하겠습니다.